안녕하세요, 쌀입니다.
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데드레일인데요. 제가 데드레일을 잘하지 못해서 어, 어, 친구가 캐리해준다고 합니다. 예.
에? 예?
가보시죠.
캐리라고 안 했던 것 같은데.
아, 아무튼 캐리임.
<laughs> 어허.
빨리빨리 오세요.
막 근데 캐리라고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. 빨리 만드세요.
언제 시작하나. 이거 밟아버리기, 밟아, 밟아, 밟아.
응?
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.
저 친구가?
하나, 둘, 셋, 넷, 일곱, 열다. 어, 저기 화살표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. 뭐야, 이거. 저장해야지.
빨리 먹고 총 사.
아, 금은 못 참지.
돈 먹고 총알 한 개 사고, 총 한 개 사고, 그 다음에 남는 거로 석탄 사.
어, 총을 뭐 살까?
권총
아, 그건 셰리프 픽업. 그 다음에 탄약?
한 개.
탄약 한 개.
그리고 이제 가가지고 석탄 한 개.
수, 수집.
그리고 석탄 한 개 사러 가.
가가지고, 가가지고 석탄 한 개. 랄라랄, 랄라랄, 아, 라, 라, 뭐지?
저 밖에다 옆,
아,
옆으로.
아, 옆으로. 오, 제가 시작.
그리고
고. 가자, 모험을 향해서. 뭐야, 뭐라 써진 거야?
어디?
아무튼 몰라. 나중에 보면 돼.
뭘 말하는 건데? 흰다야, 도대체 뭘 말하는 거야?
잠시 후. 와, 저거 뭐야. 잠깐 멈춰보자, 멈춰보자. 저 뭐임?
닭털.
다 털어?
닭털. 붕대랑 뱀속 있는 거.
야, 털어, 털어. 뭐세요? 와, 팔이다. 털어, 털어.
좀비라는 거.
와, 에임 쓰레기. 머가리, 뭐, 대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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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머가리. 그리고 붕대를 얘하고, 얘하고, 들어. 고, 피거, 포스터 수집네. 아, 돌동상은 못 참지. 일단 한 개 가져가고. 기차 어디 쪽이죠?
저기요.
저있다. 옆으로 아주 스무스하게. 자, 출발합니다. 뭐세요?
연료요.
어.
좀비 시체가 한 개가 못 들어갔는데, 야.
그러면은 가져가면 되지. 들어가자.
아니야, 아니야. 멀어, 엄청 멀어. 양, 낭비야, 낭비.
어디 있어?
차라리 이게 낭비야.
아이고. 왜 여기 백이십오까지, 최대가 백이십오인데 왜 백이십오까지 못 가는 거지 도대체? 이해가 안 가네.
몰라, 그건 원래 이래. 육십오밖에 안 돼. 응. 응. 응.
아, 어, 저 뭐야. 동굴 들어갈 뭐 있냐?
아니, 없어. 그냥,
장,
퀄리티 위에서 한 거 아닐까?
음, 장식용.
어. 어.
지금이 오천팔백구십오 미터 정도 되고, 어?
와, 이 집은 뭐지?
와, 불타는 집이다.
와, 한번 털어보자.
아,
와?
권총 들고 돌진. 장전이죠? 뭐 이놈아.
거기 창문 있는.
어, 실수로 얘한테 붕대 쏘줄 뻔했네. 죽어.
컷. 음, 그렇게 좋은 건 없네. 좀비 시체 안에. 어, 좀비 시체다. 아, 뭐 참지.
아이언 클래스라 느려.
어, 출발하지 마셈, 기다려.
영접해놓고.
어.
빨리 들어가는 걸 추천합니다. 너 설마 먹었지? 붕대?
어.
응.
와, 얘 밤인데? 뭐야?
멈춰. 여기서 오늘 밤은 버팁시다.
어, 앞에 마을이 있는데?
멈춰! 더더욱 멈춰. 일단 내려가지고 삽질해. 응? 이거 좀비 나올 것 같아.
그냥 이렇게 휘둘러?
어.
음.
그러면은 벽, 어.
이거 뭐야?
어, 늑대 인간이 침략한 것 같은데?
아, 몰라, 출발!
어, 뭐야, 뭐야!
오, 늑대 인간이다!
어.
야, 비켜, 뒤, 뒤, 뒤에, 뒤에. 응? 데미지가 나는데?
같이. 출발!
어, 아침이다.
어? 이쪽에 마, 이쪽에 집 있는데?
어, 집 털고 가자, 일단.
응. 말도 중요한데, 집도 간단하게 한 개씩 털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.
장전 좀 해야지, 뭐. 어, 오, 헤드, 씨, 헤드, 헤드, 컷. 연료.
여기 약간, 여기 때리면은 데미지 안 입는데, 야.
잡았고.
응?
음, 오, 같이 있는 실버시계.
야,
가자, 가자. 어.
흰다야, 나 접시 얻었어. 골든 접시.
음. 좋은 거야?
골드 접시.
좋은 건가?
어?
좋은 건가 모르겠네. 일단 출발!
아, 나는, 나는, 나는! 흰다야, 나는!
탔잖아. 탔잖아! 와, 탔어?
어, 탔어, 이제.
아, 몰라. 버려. 아, 아니네.
미친 거야?
덜덜. 와, 마을이다.
뭉쳐야지, 마을이면. 더 가면 우리 큰일, 큰일 난데.
어. 마을을 마주한 흰다. 겨, 과연 결말은 다음 편에 계속.